GUPTA TV 반갑습니다. 악의축 프라자 하카타로 지금 잠깐 갑니다. 저 공항에 한번 모시다 드리고 지금 다음 카페 지금 다음 아이디 지금 안 되는 거 지금 전문가 한분 불러가지고 거기에 전문가가 있다. 와, 내 와꾸로는 이 정리가 <laughs> 이거 지금 큰일 났다. 와, 이거 사야 될 것 같다. 큰일 났다. 이제 계속 처진다. 쭉 <laughs> 처집니다. 이거 큰일 났다. 쭉 처집니다. 이거 큰일 났다. 지금 날이 더워가지고 완전 지금 난리 나보다 지금. 아, 참 피곤하다. 사람 좀 피곤하게 만드네 진짜. 뭐 이렇노. 아씨. 일단 프라자 하카타로 악의축 프라자 하카타로 가가지고 <laughs> 만날 분들 만나고 저 음료수 좀 음료수 한 10개 샀다. 음료수 한 10개 사가지고 심심한 또 위로를 또 병아리들 심심한 위로를 또 해줘야 안 되겠나. 내가 잘 별로 안 가는데 프라자 하카타는 악의축 병아리들 만나서 또 심심한 위로를 또 해주기 위해서 한번 가고 있습니다. 가고 창아 형님 만나가지고 아이 정리하고 그러고 그 뭐고 끙끙이님, 우리의 호프 끙끙이님을 <laughs> 공항에, 끙끙이님 레인보우 회원보다 더한 분이기 때문에 이 공항에 꼭 모시다 <laughs> 오늘
약 300m 전방 우회전
공항에 모시다. 이게 바쁘다. 굽타를 이게 바쁘다고. 굽타를 일반 <laughs> 내가 생각하듯이 그렇지 않다. 지금 얼마 게임을 하러 안 가도 어마무시하게 바쁘다. 이렇게 어마무시하게 바쁘니까 아 힘드네. 힘들어. 이거 한 개 사야겠다. 안 돼. <laughs> 죄송합니다. GUPTA TV 이래서 지금 GUPTA TV 후원이 필요하다니까 지금 이거 봐라. 지금 꼬라지를 이 지금 좀 망해갖고 씨. 이런 거 살 돈도 없어가지고 지금 쭉 처진다요. 날씨가 이 뭐 이렇노 이거. 지금 개판 난리 나뿐네. 아 지금 돌겠다 지금. 개판이다 개판. 아 충전기도 빠르게 급속 충전되는 거 한 개 사고 싶은데 아 그런 것도 살려면 또 돈 아깝다. <laughs> 그런 것도 살려면 돈 아깝다 이가. 얄팍하게 그런 것도 10,000원 20,000원 주고 살라 하면은 아 알리에서 사면 500원 1,000원만 좀 사는데 씨. 아 요 지금 요도바시나 이런 데 가서 존나 비싸다 그거 고속 충전하는 그런 거나. 아, 피곤하네 피곤해. 휴대폰 거치대도 존나 비싸더라고. 그냥 2, 3천 원이다 기본. 얄팍한 것도. 전에 일본에서 한 개 샀는데 너무 조잡해가 못 쓰겠더라고 그거. 아씨, 차가 안 가네. 난리네 난리. 차가 안 가요. 요도바시도 이제 가격이 올라가지고 요도바시 차 대지도 못한다. 프라자 하카타 지하 주차장도 하루 종일 되니까 1,500원밖에 안 하더라. 씨발 그거 될걸. 괜히 그 요도바시 1,500, 요도바시 1,500, 이거 1,500 똑같다 이거. 일단 가봅시다. 아, 영상이 지금 죄송합니다. 지금 화면이 지금 <laughs> TV 지금 상당히 죄송스럽네요. 이 전부 다 이 지금 요도바시로 들어가는 차들이 난리다 지금. 큰일 났다. 차 막힌데. 아, 큰일 났다. 이거 안 되는데. 아, 이거 뭐야. 꼬리 물기 바로 잡힌다. 꼬리 물기 바로 잡힌다고. 요도바시 빨리 들어가라 이제. 신호 받았다. 신호 받았다. 빨리빨리 가라. 아씨. 아까 이쪽 구간이 어마무시하게 막히는 거야. 요도바시를 들어가려면 최소한 신호 두세 번 받아야 된다. 바로 못 간다. 이거 또 끊기거든 금방. 얇아서 신호가. 바로 저 안 가고 저 또 대기 탄다 이거 저 바로 저 바로. 그냥 하카다라는 데는 하카다 프라자 하카다라는 데는 이 악의 축이 맞다니까. 봐라. 이래 악의 환경이 <laughs> 이래 안 미안합니다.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지금 문제가 심각하네. 이게 왜 이렇지? <laughs> 돌겠다. 날도 덥고 지금 난리다 난리예요. 조금은 양해를 해주이소. 지금 뭐 한 개 새로 사든가 작업을 한 개 새로 해야겠다. 안 되겠다 이거. 아, 참 돌겠다 진짜. 무엇이 이렇노? 4시 5시네. 5시 같으면 시간은 충분하다. 끙끙이님이 몇 시까지 가면 되노? 가보자. 아, 일단 가봅시다. 하, 딱 피곤하다. 이게 좀 피곤해 지금. 하, 프라자 하카타를 이래 갈라면 이 가는 길도 이래 험하다. 가는 길도 이래 험해요. 프라자 하카타를 가는 길도. 신호 받아서 바로바로 가라. 야, 이씨. 더듬수 놓지 말고. 아씨. 더듬수 놓지 말고 빨리 가세요. 빨리. 빨리 빨리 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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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그만 좀 더듬수 놓으세요. 좀. 전부 요도바시로 가거든, 이 차들이. 절로 안쪽으로 가는 차들 잘 없다고. 안쪽에 가서 뭐 차 댈 데가 없기 때문에 하카타 프라자로 가는 거, 기차역에 차 대는 거 말고는 가는 길이 없어. 가서 갈 데가 없다, 여기는. 갈 데가 없다고. 기차역 가는 거 말고는 이리로 더 가는 사람은 없다. 또 반대쪽이 또 일방통행이고 하기 때문에. 아, 딱 힘들다, 힘들어. 이거 뭐 악의 축은 이런 힘든 거야, 뭐시. 악의 축이라는 이곳은 어마무시한 곳이요. 악의 축은 어마무시한 곳이다. 아, 참 죽겠네, 프라자. 씨. 죄송합니다. 영상이 조금 <laughs> 후달리더라도 이해를 해주시죠. 빨리 가라, 빨리 들어가라. 알았다. 빨리 들어가라. 조금 후달리는데 이해를 좀 해주시죠. 방법이 없다. 지금 현재 방법이 없어. 프라자 하카타로 내려가는 사람은 내밖에 없다. 여기 가는 사람은 없다. 주차장 텅텅 비가 있다 지금 여기. 여기 내리가 빨리 내려가다 그거 됐다. 전에 첫째가 있는데. 아, 긁힌다 이거. 많이 긁힌다 이거. 소리 이거 많이 긁힌다 이거 여기가. 아, 많이 긁힌다고.
お宿泊。
아, 예, 주차.
あ、お名前お伺いしてよろしいですか。
프라자 하카타.
あ、あ、プラザですか。
아, 예. 아, 예.
あ、すいません。ちょっとお待ちください。
파킹.
あ、一般のお客さんに、はい。
어.
わかりました。あ、お待ちください。すいません。
씨발, 난리야. <laughs> 저끼리 막, 차한테 들어오니까 저끼리 막 난리고. 미쳤나. 차 한 대 들어오면 지금 난리, 난리, 저끼리. 저해고, 여기가. 주차고 들고 온나. 차 한 대 들어오니까 저끼리 막 난리가 나쁘네.
뭐 차가 안 들어오다 갑자기 차가 들어오니까 뭐 저희끼리 막 돌아보는구나 놀래가지고 아들이. 일단 가봅시다.
じゃあこちら、渡してあげます。
아예
お帰りにまた失礼。
너무. 차가 안 들어오는데 갑자기 차가 들어오니까 저끼리 막 난리다 난리. 놀래갖고 뭐 하는 <laughs> 아니, 뭐 하는 놈인가 도대체. 이게 도대체 뭐야? 뭐 때문에 갑자기 일로 주차를 하러 오노? 이런 거 있다 아이가. 아, 내 웃기갖고 씨. 음료수도 쫓겨나가서 살 거 큰 거 샀더만 존나게 무겁네. 존나게 무겁다. 와, 돌아보겠네. 프라자 아까도 찍을 수 있겠나? 큰일 났다. 일단 들어가보자. 아우, 찍을 수 있겠나 모르겠다. 이 상당히 규제가 심하거든. 그러고 또 사람들이 민감해갖고, 아, 씨발. 민감해가 뭐, 뒤통수 나와도 막 지하라 난리 체리 때리 뿌니까. 아, 피곤하다. 프라자 하카다라 이런 데는 정말 정말 피곤합니다. 아, 힘드네, 힘들어. 아니, 굽다 힘들다. 좀 도와주이소. 아, 막 힘듭니다. GUPTA TV. 굽다 복장은 슬리퍼에 반바지에 긴팔. 아우, 피곤하네 진짜. 일단 아우, 너무 힘드네. 바닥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시자들이 많다 얘는. 감시자들이 많아요. 악의축 프라자 하카타입니다. 감시자들이 많다. 일단 구슬 라인부터 한 라인 싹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바루 오늘 엄청 덥겠네. 와, 뭔데? 많이 지금 스바루 아들 많이 당했거든. 스바루 많이 당하니까 못 돌리는 거야. 후달리갖고. 머리도 뜯기면 안 된다. 존나 민감하다 아들. 사람 존나게 많네.
저 라인 한번 타보겠습니다. 어디에 누가 숨어 있는지를 모른다 지금. 어디에 뭘 쑤시고 있는지 인간들이. 에바는 요즘 잘 안 하던데. 뿅 난리네. 에바 라인은 없네. 이거 한 분 계시네. 얼굴 나온다. <laughs> 자, 이거 봐. 이거 하나 드시지.
아니죠. 거의 막 소변기 맛집입니다. <laughs> 오늘 음료수 한 몇 개 먹고 화장실 한 7, 8번 가가지고.
6시 반 출발하면 되겠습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지하 1층입니다.
지하입니까? 어디로 내려가요?
뭐라고 해?
어디로 내려가요? 주차장을 써본 적이 없는데.
야, 같이 가면 된다 아닙니까? <laughs> 오늘 뭐 오늘 좀 뽑았네. 뭐 나왔네. <laughs> 오늘 한 번도 빠짐없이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 찍어야 돼. 지금 얼굴 나오면 안 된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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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와, 에러 나버려. 와, 에러 나버려. 와, 이런 건 이제 안 돌리는 겁네. 사람을 찾을 수가 없다. 와, 안 보인다, 아들이. 사장님, 반갑습니다.
오랜만이다.
음료수 하나 드시지?
없어서 커피 있어.
아, 하나 드십시오.
아무거나?
예, 예.
아리가또.
이런 걸 돌리는 아들이 없는데, 병아리들이 뭐 슬로드를 할 줄 알아. 용감한 사람들은 존나 돌린다, 근데.
세이야. 이 차가 뽑아보면 가뿐 나갔네. 와, 존나 귀신 같은 놈이다. <laughs> 와, 이분 존나 고수라, 이래. 어이, 사장님, 뭐 하십니까? 미쳤어. 뭐 하는데, 이제 미쳤어요. 뭐 하시는 겁니까, 도대체? 와, 준사마님이 봐라, 게임이 얼마나 안 되면 저걸 돌리고 있겠노. 존나 고수네. 와, 사람 못 찾겠다, 힘들다. 이거 한 번 계시네. 오락 존나 못한다, 이거. 얼굴 돌아보지 말고. 아니, 얼굴 안 찍었다, 얼굴 안 찍었다고. 오락 존나 못하시네, 사장님. 이마 딴 데로 간가, 아이가? 딴 데로 가면 안 되는데, 좆되는데. 아, 이마 딴 데로 가면 안 된다. 북구 안 치나? 와, 존나 나오는데, 이거. 안 치네, 사람들이. 이제 1층에는 없네. 아, 지하는 없네. 여기는 뭐 안 한다, 이거, 여라인은. 여라인은 없는데, 사람이. 이창아, 와, 어디 갔노? 좆됐다. 이마, 슬슬 좆되는데. 1층으로 올라가 봅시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까지 마스.